하나 그리고 서로 엮어주고 요까지, 그러니까 하트가 아니라 요까지 뾰족하게 나오게. 그러면 붓이 지금 세워진 상태에서 요만큼 터치 하나 놓고 두 번째 잎, 두 번째 잎, 그리고 세 번째 잎, 뒤에 세 번째. 자, 처음부터 붙여서 그리는 거 아닙니다. 처음 연습은 하나, 둘, 세 개가 보이고요. 자, 이 두 개를 연결하듯이 하나, 또 두 꽃잎을 연결하듯이 둘, 꽃잎을 연결하듯이 셋. 자, 그러면 1층, 2층도 세 개. 그럼 3층도 하나, 하나, 둘, 세 개.
두 개를 다시 또.
결국은 이 두 개인데요. 얘까지 연결되게 하나, 둘, 세 개가 연결되게. 자, 외곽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3단에도 세 개. 자, 그럼 4단도 하나, 또 두 개 엮어주기. 이렇게 두 개, 세 개. 일단 이게 기본 연습입니다. 자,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이거 한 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고요. 장미는 기본 두 번 이상 터치가 들어가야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 연습하실 땐 이런 식으로. 연습할 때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외곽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덮어버릴 거라서 안 보입니다. 꾹 눌러서 붓을 딱 들기. 지금 방금 풀림 연습했던 건 일자인데 이제는 곡선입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면, 자, 요 안에 흰 거 신경 쓰지 말고요. 그냥 내가 곡선 그것만 신경 쓰기. 자, 요게 이제 1번 연습입니다. 자, 이렇게 연습하다가 이제 본인 이런 물자국 그냥 익숙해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그대로 묻혀서, 자, 이제 이게 연습이 되면 그 다음 할 때 좀 더 가깝게 갑니다. 자, 물이 많으면 서로가 다 달라붙어요. 다 달라붙어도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번에는 아까보다 좀 더 가까이 간다라는 마음으로 서로가 붙어서 뭉개져도 괜찮아요. 자, 사이에 가깝게 붙입니다. 아까 분명히 보셨죠? 이제 그 다음 경험이 쌓이면 이제 요 부분 있죠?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따라 들어갔다 나오기.
음.
이렇게. 그래서 흰 부위를 최소화하는 겁니다. 요 끝부분 맞춰서. 자, 그럼 여기서 출발하면 안 되고 요거가 요 사이, 요 가장 볼록 튀어나온 여기서 출발해서 꼭 들어갔다가 살 들어 올리기. 흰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생기거든요. 그건 나중에 정돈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3층만 외쳤는데 꼭 3층 안 해도 됩니다. 하다 보면 그냥 층수 상관없이 그냥 계속 서로가 연결되게.
자, 또 연결되면 이렇게 물감도 번집니다. 자연스럽게. 자, 하다 보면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이 자리가 빨갛게 좀 더 진하게 보이는 겁니다. 지금 겹쳐진 거 보이죠? 겹치면 진하게 꾹 눌렀다. 자, 외곽으로 갈수록 장미잎은 점점 커지고요. 잎사귀도 그만큼 많이 꽃잎이 뒤집어진다라고 생각하세요. 자, 이 물자국이 싫으면 또 끌어당겨 오고 또 천천히 들어 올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외곽으로 갈수록 점점 붓을 눌리면서 면적이 넓어지는 겁니다. 자, 이 물자국이 마르기 전에 얼른 와서 같이 휩쓸어 가기, 이런 식으로 천천히 들어 올리면 물자국이 없어지고요. 휴지로 닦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 남은 색깔로, 그러니까 새로 진하게 묻히는 게 아니라 남는 색깔, 이거 하고 남는 색깔로 요 사이를 터치를 넣어서 계속 뭔가 겹이 있는 것처럼. 자, 터치가 들어가면 흰 부위는 연한 색이 묻고요. 기존의 빨간 자리는 또 다른 진한 겹이 생겨서 진하게 보이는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럼 얘네들도 이렇게 해서 완성이 아니라 하고 나면 다시 진한 거 묻혀서 사이사이 터치 다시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 장미가 여러 겹들이 계속 안에 있구나. 그러니까 너무 진하게 튀면 안 되고요. 자기 색깔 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흰 부위는 흰색이 묻고, 자, 겹치는 데는 또 진해집니다. 그래서 잎사귀의 어둠의 느낌처럼도 와질 수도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또 다듬는 거예요. 자, 똑같은 색인데 겹친 부위가 살짝 진해지는 겁니다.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까까지는 정말 딱딱하게 단순한 느낌이었는데 이제 여기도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그러면 장미의 모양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처음 연습할 때는 좀 쉽게 뚝뚝뚝 끊으면서 하시다가 말라서 다시 겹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한 번에 내가 살짝 뭉개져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서로 겹쳐서 한 번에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도 아, 내가 아까처럼 흰 부분이 많다. 그럼 그때 연한 색으로 터치를 하셔도 됩니다. 모든 자음은 그냥 가늘게 쓰고요. 자, 모음만 그냥 꾹 누르시면 돼요.
아, 모음만 강조.
하고 가늘게 쓰고, 네.
모음만 강조.
왜냐면 자음은 밑에 마지막 종성 자음까지 쓰면 복잡하니까. 그래서 그냥 난 이쪽 자음도 나는 모음도 얇게 하고 싶다 그럼 얇게 해도 되고 그냥 굵어도 되고. 그래서 꼭 둥근 글씨로 둥글게 안 나와도 됩니다.
아, 이거 쓰시는 거다. 장미처럼 예쁘네.
하고 이제 가늘게 쓰고요. 그다음 이 정도 쓰고 예자를 이제 이쪽 방향. 똑같이 나란히 오는 것들은 좀 더 변화 주시고요. 그 다음 뿐도 복잡해요. 그리고 얘만 유독 큰데 얘를 작게 쓰면 안 되겠죠. 같이 맞춰서 길이감을 같이 맞춰주고요. 그럼 요만 바짝 붙여 쓰는 것보다 이 예자 분위기 맞춰서 뿐도 같이 약간 길어지게. 그래서 어느 정도 이 폭이 서로 비슷하게 맞춰지게. 자, 그럼 요 틈새에 니은 들어오면 됩니다. 혼자 따로 쓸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같은 패턴. 여기는 이쪽 패턴을 줬고 여기는 이쪽 패턴을 주고.